우리 함께 말씀은 신명기 10장 20절부터 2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20절로 22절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네 찬송이시요 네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애굽에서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70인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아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죠. 나는 구원을 받았는가? 이 구원이란 것이요, 무엇을 말합니까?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님을 아낌없이 보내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속죄함을 입은 것이죠. 의로우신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의로움이 우리에게 전가되어 우선 우리를 의롭다, 의인이라 칭하신 것이죠. 이것이 바로 칭의 구원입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된 그 관계가 회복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죄성을 가지고 있죠. 죄를 쫓고 육신의 욕심을 자꾸만 쫓아갑니다. 그러나 은혜 안에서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죠. 성화 구원입니다. 이 성화라는 것은요, 선택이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때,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계속 되어질 때 바뀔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 완전한 부활의 몸을 입고 이 구원이 완성되게 되어집니다. 영화 구원이죠. 이와 같이 우리의 구원은 이미와 아직의 중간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러나 완전한 구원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이 구원을 계획하셨고 우리를 택하시고 택하신 그 하나님께서 완전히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원이라는 시간표 가운데 이 구원이 이미 완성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핵심은 바로 친밀함이죠. 딱 붙어있는 관계입니다. 어떤 것이 틈탈 수 없는 그런 관계요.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사모하는 거죠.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의 백성인, 하나님 자녀인 우리의 2순위, 3순위를 위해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을 베푸신 것이 아닙니다. 최우선순위, 더 나아가 모든 것이 되기 원하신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이것저것 내 즐거움 다 즐기며 이것저것 또 하면서 하나님은 그저 나를 돕는, 내가 하는 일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막아주고 축복을 내려줘야 하는 그런 존재로 한정짓고 살고 있다는 것이죠. 정작 내 삶에는 그저 손님인 거예요. 말로는 주님이라고 하지만은 주인이 아닌 것이죠. 이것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여전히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요, 결코 성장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이해하고 날마다 그 관계를 사모하며 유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의 모든 것인 줄 믿습니다. 어제 수요예배를 통해 우리가 나눴죠. 성도가 가장 두려워할 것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세상적인 고난이요? 세상적인 어려움이요? 아니요. 다 지나가는 거예요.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두려워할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것입니다. 그 친밀함에서 점점 멀어지는 거죠. 살 수 없는 존재라니까요. 다른 것이 아무리 어려워지고 다른 것이 전부 다 무너진다 해도 그것은 본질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요, 가르쳐 주신 것이 있습니다. 구원받은 백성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모세 오경 중에 굉장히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요, 무엇을 가르치셨습니까? 바로 성막 중심, 곧 예배죠. 결국은 예배가 모든 것이라는 거예요. 예배에 대한 중심이 곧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나타낸다는 것이죠.
친밀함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나의 삶의 중심에 정말로 예배가 있는가? 아니면 그저 찝찝함을 달래며 또는 습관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우리는 내가 하는 일이 좀 더 잘 되고 힘을 얻으려고 예배를 드리는가? 아니면 예배 드리기 위해서 일하는가? 마지막 때가 될수록 모이기를 힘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전제 조건을 달지 않았어요. 예수님의 명령이죠. 마지막 때가 될수록 모이기를 피하는 시대가 온다. 그러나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은 마지막 때가 될수록 모이기를 힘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얼마나 많은 이유들을 달고 있는지요. 우리 주님은 이유가 없었습니다. 공생애 기간 동안 오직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모든 것을 알고도 그 길을 묵묵히 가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로 주님을 닮기를 원합니까? 주님이 가신 그 길을 가기를 원합니까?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왜 필요한가요? 이 길을 가기 위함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을 한 번 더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내 찬송이시요 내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70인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먼저 하나님 앞에 나를 드림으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그러면서 오직 예배 중심으로 모든 것을 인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예배 중심의 삶을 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유지하며 정말로 날이 갈수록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의 영광.